명절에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들 많이 하시잖아요. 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명절날 여러 가지 맛나는 음식들 많이 하시죠. 그런데 명절 음식이 맛있긴 한데 좀 기름이 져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느끼함을 싹 잡아줄 겉절이를 소개할게요. 배추 한 통이면 식구들이 모여서 이틀 정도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이에요. 배추를 손질해 볼게요. 배추가 요새 참 깨끗하네요. 아까우니까 이 정도는 다 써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거 다 사용할게요. 아유, 배추가 노란 게 맛있어 보인다. 요거는 작은 거죠. 이런 거는 굳이 뭐 이렇게 뭐 잘라내지 않아도 돼요. 좀 크다 싶으면 이 칼로 이렇게 툭툭 이렇게 치시면 돼요. 겉절이는 이렇게 툭툭 쳐야 맛있어 보이죠? 겨울 배추는 이제 달고 맛있어서 뭘 해도 맛있어요. 이렇게 지금 만져보는데도 아주 수분이 꽉 배긴 것 같아요. 촉촉한 게 아주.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한 번씩 해봐요. 정확한 레시피를 위해서. 이제 제가 밤에 한번 해봤거든요. 그리고 이제 식구들한테 이거 맛 좀 봐줄래? 그랬더니 맛본과 동시에 엄마 족발 시켜 먹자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다이어트는 결심만 하는 것 같아. <laughs> 이건 배추 이파리가 좀 크니까 반 잘라서 좀 잔잔하게 어스. 이제 배추 손질이 다 됐어요. 이제 물로 한번 가볍게 가서 헹굴게요. 이제 배추를 절일 텐데 겨울이기도 하고 겨울 배추라서 좀 단단해요. 그래서 이거 물을 미지근한 물로 준비했습니다. 이거 일 리터예요. 미지근한 물에 천일염 한 컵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. 이게 아주 찬물로 하면 쉽게 안 녹아요. 소금을 좀 뿌리고, 이 배추 겉절이가 하는 수고에 비해서 해놓으면 정말 인기 있는 반찬이에요. 그리고 배추를 또 빨리 절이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. 그냥 이렇게 놔두는 것보다 이런 거 뭐 접시라도 상관없어요. 이런 채반 같은 거에서 물 같은 거나 뭐 무거운 거 하나 이렇게 올려놔도 돼요. 그러면 좀 빨리 절여져요. 배추 절여지는 동안 이제 양념장을 할게요. 그 배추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는 거 잊지 않으셨죠? 양파 반 개예요. 바로 썰어서 믹서기에 그냥 넣어주세요. 또 사과도 반 개. 뭐 사과나 배나 상관없이 반 개 사용하시면 돼요. 사과도 썰어갖고 바로 믹서기에 넣을게요.
마른 고추가 있으면 마른 고추 사용하시고요. 없으시면은 홍고추를 좀 넣으세요. 그래야지 겉절이가 아주 좀 싱싱하고 맛있는 맛이 나요. 저는 풀 안 쓰고 밥으로 넣을게요. 밥 두 스푼입니다. 새우젓 한 숟갈이에요. 멸치액젓 백 밀리리터인데 컵이 없으면 한 다섯 스푼 넣으시면 돼요. 생수예요. 생수도 백 밀리리터입니다. 이제 들어갈 건 다 들어갔고요. 이제 갈게요. 이렇게 묽은 것 같아도 이제 고춧가루 한, 한 컵이에요. 한 컵이 들어가면은 이제 빡빡해져요. 겉절이에서 간마늘이 좀 넉넉히 들어가요. 세 스푼이에요. 백설탕 한 스푼이에요. 이건 물엿이에요. 물엿을 제가 세 스푼 넣을 텐데 겉절이에 물엿이 들어가면은 더 아주 반짝반짝거리고 은근한 단맛이 아주 맛있어요. 요게 뭔지 궁금하시죠? <laughs> 요거 미원이에요. 요거 싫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요거 배스킨라빈스 숟갈 작잖아요. 그게 삼분의 일 정도? 요 정도만 넣으면은 정말 아주 감칠맛이, 저희가 보통 겉절이들을 바깥에서 많이 먹잖아요. 그런 맛이 나면서 아주 맛있어요. 이제 양념은 다 됐어요. 겉절이에 파가 좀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쪽파를 좀 다듬었는데 한 줌 정도 되는 양이에요. 삼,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. 요거 미나리예요. 미나리도 한 줌 되는 양이에요. 좀 산뜻하게 먹으려고 미나리를 좀 준비했습니다. 요것도 삼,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세요. 미나리 보니까 봄 생각이 나네요. <laughs> 벌써 한겨울인데. 지금 한 시간 정도 십 분 지났거든요. 배추가 이렇게 눌러놓고 아까 미지근한 물에 넣으니까 빨리 절어졌어요. 그러지 않고 그냥 바깥에서 천천히 냅두면은 한 뭐 두 시간 반 뭐 이 정도 놔둬야 돼요. 그러면 배추가 아삭한 맛이 좀 덜해요. 그리고 다 됐어요.
엄마 이거 언제가 다 그럼 절여진 거예요?
이건 배추김치가 아니기 때문에 푹 절구면 안 되고 약간 좀 싱싱한 맛이 있어야 되니까 약간만 이렇게, 이렇게, 음, 이 정도로 이제 헹구러 갈게요. 일단 물 틀기 전에 이게 소금물을 좀 따라 버리고, 이런 배추 좀 헹굴 때요, 물을 넉넉하게 꽉 채워서 훌렁훌렁 이렇게, 이렇게 헹구세요. 그래야지 소금물이 잘 빠져요. 아유, 손 시렵다. 냇가에서 얼음 깨고 <laughs> 헹구는 것 같아. <laughs> 얼음물이 얼음물. 자, 한 번만 더 헹굽니다. 두 번 제가 헹궜어요. 그 체에 걸쳐서 물기 좀 빼주세요.
이제 배추물도 아주 잘 빠졌어요. 이제 한번 버무려 볼게요. 아니, 아까 이제 묽었었는데 뻑뻑해졌죠? 딸.
네.
마른 고춧가루가 들어가면 조금 물기가 있어야지 이렇게 잘 퍼져. 쪽파하고 미나리도 넣고, 어, 파란 색깔이 들어가니까 아주 그냥 더 먹음직스러워요. 여기다가 더 좀 먹음직스럽게 통깨 넉넉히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마무리가 됐어요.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나요? 예, 겉절이가 다 됐어요. 명절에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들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요거가 있으면 그 맛있는 음식이 더 맛있어져요. 꼭 한번 해보세요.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